있잖아. 이 년 전에 당신이 나한테 고백했었잖아. 예전에 좋아하던 사람 다시 만난다고. 나 유산했을 무렵에. 그때 나한테 왜 그런 이야기 했어? 내가 물은 것도 아니고 들킨 것도 아니고 그냥 갑자기 작업방에 와서 나한테 얘기했었잖아. 왜 나한테 그런 이야기 한 거야? 아니야. 아니야. 그런 얘기가 아니야. 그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, 어? 지나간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야. 내가, 나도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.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. 그냥 뭐 어디든 얘기하고 싶은데 나는 친구도 없고 아무도 없잖아. 그때는 당신이 나한테 왜 이런 얘기를 하나 바보같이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이제는 알 것 같아. 너무 말하고 싶었던 거지. 좋아하면 말해야 되니까, 누구한테든. 그래서 나한테 말했던 거지.